안녕 친구들, 나는 체온계라고 해. 다들 반가워. 날 처음 보는 친구들도 있을 테고 자주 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나는 주로 병원에 있어. 그리고 나는 신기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뭔지 알려줄까? 그건 바로 나는 너희들의 체온을 알 수 있다는 거야. 아, 맞다. 체온이 뭐냐고? 그건 간단하게 말해서 너희들의 몸의 온도를 말하는 거야. 건강한 친구들은 대부분 삼십오 점 팔 도에서 삼십칠 점 이 도 정도는 하곤 해. 내가 너희들의 체온을 알려면 너희들의 귀가 필요해. 걱정하지 마. 하나도 아프지 않거든. 그래서 다들 몸이 아프거나 열이 나는 것 같으면 자, 자신들의 체온이 궁금하다고 찾아오기도 해. 아, 마침 친구가 찾아왔어. 친구야, 들어와.
뉴뉴뉴뉴. 안녕, 체온계.
안녕. 무슨 일로 왔어?
체온계야, 나의 체온이 몇, 몇 도인지 궁금해서 왔어. 살짝 열이 나는 것 같거든.
알겠어. 나한테 가까이 와서 귀를 대줄래?
귀? 알겠어, 귀.
자, 열 재볼게.
응.
삐빅. 어? 친구의 온도는 삼십육 점 팔 도야. 괜찮아, 친구야. 넌 정상 체온이야.
정말 다행이다. 체온계야, 다음에도 또 열나면 찾아올게. 안녕.
안녕, 친구야. 잘 가.
안녕.
친구들, 친구들도 방금 무서워하지 않고 체온 재고 간 친구처럼 날 만나게 되면 멋지게 체온 잴 수 있지? 다들 병원에서 보자. 안녕.
안녕.
안녕.